안녕하십니까, 메린이 교관 김제국입니다. 메이플 지금 시작해도 되나요? 라는 질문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아, 불편해하지 마세요. 진짜입니다. 아무튼 메이플 지금 시작해도 되는가? 그거에 대한 답변 간단히 드리겠습니다. 고인물 분들도 혹시 영상을 보신다면 댓글로 해당 질문에 대한 답변 부탁드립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지금 시작해도 된다입니다. 현 영상 시점에서는 아쉽게도 하이퍼 버닝 이벤트가 종료되었어요. 하이퍼 버닝은 이백육십 렙까지 해자로 육성할 수 있고 기타 보상을 많이 줘서 유입분들 입장에선 많은 도움을 주기 때문이죠. 근데 하이퍼 버닝이 끝났는데도 왜 시작해도 된다고 하는가? 이건 좀 역사를 봐야 하는데요. 사실 제 경험상 메이플은 좀 특이한 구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대충 유월에서 칠월, 십이월에서 일월 정도가 성수기, 나머지는 비성수기였습니다. 게임에 성수기가 있다니 좀 신기할 수 있는데요. 이건 어쩔 수 없었던 게 방학 때만 한정으로 너무 해자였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아마 엘씨케이 등등에서도 신창섭을 외칠 정도니 김제국은 몰라도 김창섭 디렉터님은 알 거예요. 비교적 최근에 이전 강뚱땡이 디렉터에서 김창섭 디렉터님으로 변경되었는데 이렇게 변경된 이후 게임이 게임다워지고 있습니다. 뭐 편의성은 그렇더라도 원래는 비성수기였던 기간에도 어느정도 해자 이벤트를 진행해주고 있어요. 유저들 꿀 빠는 걸 정말 극혐했던 강뚱땡이와는 달리 신창섭님께서는 유저들에게 많은 긍정적 경험을 주고 계십니다. 콜라보 이벤트도 진행 중인데 뭐 나름 신경 썼다는 생각도 많이 들더군요. 그뿐만이 아니라 최근 보상들을 살펴보면 캐릭터 레벨업에 도움이 되는 좋은 템들도 많이 뿌려요. 메이플의 불편한 진실인데요. 여러분들이 뭐 방학에 하이퍼 버닝 등의 이벤트를 진행하더라도 언젠간 유니온이라는 걸 진행하여 최소 유니온 레벨 팔천은 찍어야 하는 그런 시점이 무조건 옵니다. 아, 입문 전엔 자세하게 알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뭐 유니온이라는 게 있는데 팔천은 찍어야 하는구나 만 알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진짜 귀찮은 것이긴 한데 최근엔 비성수기 기간에도 유니온 레벨업에 큰 도움이 되는 템들을 많이 뿌리고 있기에 여러분들은 메이플을 시작할 생각이 들었다면 저는 지금 당장이라도 시작하셔서 이 개꿀템들 파밍하길 권장드려요. 최대한 빨리 시작할수록 유니온 팔천을 코딱지파며 찍을 수 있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 신창섭님이 좋은 템들 많이 뿌려줄 때 빨리 시작하는 게 좋다는 생각입니다. 다 주워 먹어야죠. 그래서 만일 시작한다면 어떻게 뭘 해야 할 것인가, 뭐 영상 속에 어느 정도 답이 있는 것 같긴 한데 일단은 본캐 정하는 건 약간은 내려놓으심이 좋아 보입니다. 아무리 해자가 되었다고 해도 방학기간 하이퍼 버닝을 이길 순 없다고 생각해요. 방학 이벤트 보상들도 아깝기도 하니 방금 언급한 개해자 육성템들을 바탕으로 다양한 캐릭터를 적당히 이백 레벨까지 높이면서 우선 메이플 시스템에 적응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까 말한 유니온 레벨이라는 게 많은 캐릭터들을 키워야 오르는 시스템이거든요. 실제 개해자 육성템들을 이용할 경우 생각보다 쉬울 겁니다. 그런 식으로 날먹으로 즐기시다 방학 때 하이퍼 버닝 이벤트가 시작되면 하이퍼 버닝으로 본캐를 정해 키워보는 거죠. 이렇게 했을 때의 장점이 있습니다. 방학 때는 버닝월드라는 특별한 서버를 열어 혜택을 더 많이 주는 경우가 많은데 실제로 기본 버프를 제공하는데 그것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버닝월드에서 일반 월드로 강제로 이동해야 하는 경우가 생기는데 상당히 쓸만했던 버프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일반 월드로 이사했는데 아무런 준비가 없다면 너무 약해져서 메이플을 접는 경우가 발생하죠. 그걸 방지할 수 있는 게 계속 언급했던 유니온입니다. 이 레벨만 높다면 실제로 옮겨도 큰 문제가 없어요. 제가 실제로 측정해둔 자료가 있는데 버닝월드에서 육백팔십만대 은월이 오히려 본 서버에 왔더니 전투력이 천백칠십만 가량이 되더군요. 그런 좋은 버프가 있더라도 유니온을 이길 순 없습니다. 아 물론 저는 엄청 튼튼한 것이 있기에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입문해서 기반을 다진다면 버닝월드에서 일반 월드로 옮겨 약해지는 그런 부정적 경험도 어느 정도 해소된다는 것이에요. 그냥 하고 싶은 말은 이겁니다. 지금 메이플 시작해도 되나요? 빨리 시작해서 유니온 레벨업 각이라도 보자. 이미 누르신 분들은 제외지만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은 삼십 년간 조각 대신 gemstone이 뜰 것입니다. 안녕.